오늘 몇 시간 잤냐고요? 한 7시간 잔 것 같은데? 아, 요즘 9시간은 자야 돼. 이제 8시간도 아니에요. 이제 9시간은 자야 돼. 10시간 자면 좋고, 9시간은 자야 돼, 이제는. 10시간 자는 게 베스트고, 9시간. 좀 덜 잤다 그러면 8시간. 아니, 제가 20살 때는 잠을 진짜 한 4시간밖에 안 잤거든요? 이게 근데 난 그래서 잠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어. 아니, 너무 과장이 아니고 진짜 4시간씩 잤어. 왜냐면 4시간 자고 싶어서 4시간 잔 게 아니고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일어난 거예요, 몸이. 그러니까 내가 4시간을 자고 싶어서 잔 게 아니라 게임하고 싶어서 일어난 거야. 알람 맞춰서 막 그렇게 일어난 게 아니라 그냥 눈이 뜬 거야.